그렇게 오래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이런 풍요로움이 우리의 신앙에 도움만 되는 것도 역시 아니라는 것입니다. 오늘날 풍요로운 삶은 우리를 하여금 지나치게 세상에 관심을 가지게 하였습니다. 이 세속화가 바로 오늘날 우리 한국교회의 가장 큰 도전이라고 모두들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세속화라는 것은 무엇이냐면 바로 성도들이 세상의 풍습을 따라가는 것. 세상의 풍습을 따라가는 것이 바로 세속화, 세속화인 것입니다. 이 세속화로 인해서 오히려 교회와 가정이 큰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이 점에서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아주 중요한 가르침을 주고 있습니다. 야곱은 이십 년 동안 정말 죽을 힘을 다해서 외삼촌 라반을 위해서 봉사하였습니다. 그래도 우리 하나님께서 도와주셨기 때문에 많은 가족을 이루고 또 큰 재산을 얻어서 이제 가나안 땅으로 돌아왔던 것입니다. 형 에서가 야곱을 죽이려고 사백 명이나 되는 군사를 이끌고 왔습니다. 그렇지만 이시 하나님께서 막아주셨습니다. 예, 그래서 야곱의 가족은 평안히 가나안 땅에 도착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세겜 땅에 거주하면서 가나안 족속들과도 잘 먹고 잘 살아왔습니다. 그러나 어느 날 이제 사고가 터집니다. 바로 전장에 있는 야곱의 딸 디나가 세겜 땅에 갔다가 추장 아들에게 성폭행을 당하였습니다. 이 소식을 들은 아, 야곱의 아들들은 아버지의 허락도 없이 그들에게 무자비하게 보복을 하였던 것입니다. 또 이 사실은 사방에 널리 퍼지게 되었습니다. 이제 야곱의 가정은 더 이상 가나안 땅에서 안전하게 살 수 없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야곱은 영적인 리더십을 완전히 상실한 모습을 우리가 보았습니다. 그리고 야곱은 자신의 딸도 지키지도 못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의 아들들은 노골적으로 아버지의 권위에 반기를 들게 되었습니다. 그런 아들들에게 정말 야곱은 아무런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 아들들 말이 하나도 틀린 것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래도 너희들이 큰 일을 저질렀다. 이제 우리는 여기서 살 수 없게 되었다고 했을 때 시몬과 레위는 그들이 우리 누이를 창녀같이 대우함이 옳습니까? 라고 대꾸까지 하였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가정에, 하나님의 교회에 이렇게 큰 위기가 찾아왔습니다.
야곱은 한 가정의 아버지로서 또 교회의 목사로서 더 이상 아무런 영적 권위도 행사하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정말 무능한 아버지, 무능한 목사로서 어떻게 가정과 교회를 제대로 다스릴 수가 있었겠습니까? 이 위기를 그가 어떻게 헤쳐나갈 수 있겠습니까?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 역시 여기서 몇 가지 교훈을 살펴보고자 합니다. 먼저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창세기를 읽어갔을 때, 읽었을 때 야곱을 단순히 한 개인으로 보아서는 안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렇다면 창세기는 하나의 전기라든지 하나의 소설밖에 될, 되지 않는 것입니다. 야곱의 또 다른 이름, 이름은 오늘 본문에서 나타났듯이 이스라엘입니다. 이스라엘이기 때문에 야곱의 이사는 곧 야곱의 역사는 곧 이스라엘 전체의 역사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것도 이, 어, 교회 역사로 보아야 할 것입니다. 이 이유 때문에 야곱의 이야기는 오늘날 신약 교회에도 살아있는 하나님의 말씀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이 이야기 속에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자신의 백성들을 어떻게 다루시고 계시는지, 그리고 성도들이 어떤 반응을 보여야 하는지를 알게 되는 것입니다. 이상하게도 하나님께서는 야곱의 가정이 이런 어려운 가운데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아무런 일도 하고 있지 않으셨습니다. 딸 디나가 성폭행을 당했을 때도 역시 하나님은 가만히 계셨습니다. 그리고 그의 아들들이 아버지께 공개적으로 반항을 해도 우리 하나님은 가만히 계셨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중요한 사실 하나를 발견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가만히 계시는 것, 그것이야말로 우리에게 가장 큰 재앙이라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가장 큰 재앙은 하나님께서 간섭하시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가만히 계시는 것이 우리에게 가장 큰 재앙이라는 교훈을 어, 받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들은 본성적으로 하나님 없이 우리 힘으로 살아가기를 좋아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어려운 일이 닥쳐도 그냥 우리 힘으로 해결해 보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럴수록 우리의 삶은 더 깊은 수렁에 빠지게 되는 것입니다. 창세기는 야곱을 통하여 이 사실을 우리에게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자기 백성들을 끝까지 버려두지 않으시는 분이십니다. 오히려 계속 지켜보고 계십니다. 더 이상 야곱이 할 수 있는 일이 없게 될 때까지 기다리고 지켜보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직접 아무런, 아, 야곱이 할 수 있는 일이 아무것도 없게 되자 우리 하나님께서 이제는 직접 나타나셔서 야곱의 가정을 회복시켜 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직접 해결책을 제시한다는 말씀입니다. 일 절에 보면 하나님은 여러 명령을 야곱에게 주고 있습니다.
일어나라. 두 번째는 베델로 가라. 또 세 번째 거기에 거하라. 그리고 네 번째 단을 쌓아라. 이렇게 여러 명령을 야곱에게 주고 있습니다. 지금까지는 가만히 계셨던 하나님께서 이제 갑자기 나타나셔서 야곱이 해야 할 일들을 한꺼번에 이렇게 명령하고 계십니다. 이 명령, 명령들 속에 야곱의 모든 문제점이 다 드러나고 있는 것입니다. 야곱은 세겜 땅에 그냥 주저앉아 있었습니다. 그리고 베델에 대해서는 완전히 야곱은 잊어버렸습니다. 야곱은 또 하나님과의 진정한 교제 없이 그냥 자기 힘으로 계속 살아왔습니다. 우리가 여기서 주목할 것은 바로 야곱의 회복은 하나님 말씀에서 시작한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서 야곱의 회복이 시작되었다는 사실을 우리가 주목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가정에 무엇인가가 문제가 있다면 우리는 그 출발점을 반드시 우리 하나님의 말씀에서 찾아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지 않으신다면 우리는 야곱과 같이 철저하게 무능력한 존재일 뿐인 것입니다. 개인적으로 그랬을 때 우리는 성경을 부지런히 읽어야 할 것입니다. 또한 무엇보다도 주일 예배 속에 예배에서 선포되는 하나님의 말씀에 항상 귀를 기울여야 할 것입니다. 그 말씀을 통하여 성령께서 우리 마음에 역사하실 때 우리의 모든 문제는 해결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야곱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실 때 그 말씀이 뜻하는 바가 무엇인지를 분명히 알고 알게 아, 분명하게 알았습니다. 그것은 바로 회개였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께 명령받은 야곱은 자신의 가족들과 함께 한 모든 사람들에게 명령을 내렸습니다. 이것이 바로 야곱이 자신의 정체성을 회복하였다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아직 성전이 없었던 시절입니다. 야곱은 하나님의 백성을 위한 왕이요 선지자요 또한 어, 제사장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자기 백성에게 직접 말씀하지 않으시고 야곱을 통하여 말씀하셨습니다. 야곱은 하나님의 뜻을 그래서 전하는 선지자였습니다. 그리고 가족들을 돌봐야 하는 왕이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는 제사장이었습니다. 이제까지 야곱은 이 일을 제대로 수행하고 있지 않았습니다. 이제 우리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게 되자 이 모든 일들, 이 세 가지 일들을 잘 감당하고 있는 것입니다. 야곱은 그들에게 먼저 이방신을 버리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자신들을 깨끗하게 하고 의복을 바꾸라고 하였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명령에 대한 야곱의 해석이었던 것입니다. 하나님께 단을 쌓기 위해 베델로 가기 위해서는 지금 있는 이 모습으로는 갈 수 없다는 것을 야곱이 깨달았다는 것입니다.
야곱의 명령을 듣고 그의 가족들과 함께한 사람들은 자신의 손에 있는 모든 이방 신상과 자신의 귀에 있는 귀걸이를 야곱에게 주었습니다. 그리고 야곱은 그것을 세겜 근처 상수리 나무 아래에 묻어버렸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나타나셨던 베델에, 베델에서 단을 쌓기 위해서 이제 출발을 하였습니다. 이것을 통해서 우리는 야곱과 그의 가정이 그동안 어떤 삶을 살아왔는지 유추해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야곱과 그의 가족이 완전히 하나님은, 하나님을 버린 것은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세겜 땅에 살면서 세겜의 신들도 세겜의 우상도 함께 섬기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그들이 입고 있는 옷에도 역시 또 세겜 땅의 그 사람들이 입고 있는 다니는 옷에도 관심을 가지기 시작하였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외모를 꾸미는 일에도 관심을 가졌습니다. 특히 귀걸이에 많은 관심을 어, 가졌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들이 정작 관심을 가져야 할 우리 하나님에 대한 예배에는 소홀했다는 것입니다. 그 모든 것을 책임져야 할 야곱은 그동안 수수방관하고 있었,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직무유기를 하고 있었다는 셈입니다. 자신의 가족들이 그런 이방의 일을 해도 아무런 말도 하지 않고 자신의 가정이 이렇게 파탄이 날 때까지 그대로 두었다는 것입니다. 이 모든 비극은 베델에서 그와 함께 하셨던 하나님을 완전히 잊어버린 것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야곱이 잊어버린 사건은 약 삼십 년쯤 전에 있었던, 일어났던 일이었습니다. 어떻게 보면 야곱이 잊어버릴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그렇지만 그 일은 야곱이 결코 잊어버릴 수 없는 그런 사건이었습니다. 자신을 죽이려는 형을 피해서 단신으로 하란을 향해서 도망하다가 베델에서 자고 있을 때 하나님께서는 꿈에 그에게 나타나셨습니다. 꿈속에서 하나님께서는 자신이 야곱과 함께 있을 것이며 다시 또 이곳으로 돌아오게 할 것이라는 확신을 주셨습니다. 꿈에서 깨어났을 때 야곱은 베개로 사용했던 돌을 기둥으로 세우고 그 위에 기름을 붓고 그 이름을 베델이라고 하였습니다. 그리고 나로 평안히 아비의 집으로 돌아오게 하시, 하시오면 여호와께서 나의 하나님이 될 것이요. 그리고 내가 기둥으로 세운 이 돌이 또 하나님의 전이 될 것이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모든 것에서 십분의 일을 반드시 드리겠나이다고 이 세 가지 맹세를 하였습니다. 하지만 야곱이 이제 편안히 밧단 아람에 돌아왔을 때 야곱은 이 소원들을 완전히 잊어버렸다는 것입니다.
창세기가 자세한 어, 상황을 언급하고 있지는 않지만 야곱은 가나안 땅에 돌아왔을 때 에서와 화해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아버지와 어머니를 만났다는 기사가 없는 것 같습니다. 이상하게도 창세기는 그의 어머니 리브가가 어떻게 죽은가에 대해서도 역시 기록을 하고 있지 않습니다. 흥미로운 것은 또 리브가의 유모되는 드보라의 죽음에 대해서는 오늘 본문이 또 기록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아마도 리브가가 그의 유모보다 먼저 죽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더 이상 할 일이 없어지는 드보라는 이제 이삭의 허락을 받아서 야곱에게로 왔을 것입니다. 드보라가 죽었다는 이 말은 야곱에게 있어서 어머니가 이미 죽었다는 것을 의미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쨌든 드보라는 이제 야곱의 가정이 예배를 통해서 회복하는 것을 보고 죽었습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는 야곱에게는 신실했지만 야곱은 하나님께 그렇게 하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야곱을 그냥 내버려 두셨습니다. 그 결과 그의 가정은 결국 파탄에 이르고 말았던 것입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해결할 수 있는 유일한 길은 회개밖에 없는 것입니다. 자신 속에 있는 모든 세속적인 모습들을 땅에 묻어버리고 참된 예배의 자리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지 않고서는 성도에게 있어서 어떤 어려움도 해결할 수 없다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명령을 순종하는 일은 결코 쉬운 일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대단한 용기와 결단이 필요합니다. 신상이나 귀걸이 버리는 것은 오늘날로 말하자면 자기의 귀중품을 버리는 것과 같은 것입니다. 옷을 바꾸는 것도 역시 마찬가지인 것입니다. 물론 오래된 옷이야 버릴, 쉽게 버릴 수 있겠지만 비싼 옷이라든지 자기 마음이 좋아하는 옷은 그렇게 쉽게 바꿀 수도, 바꿀 수 있는 것이 아닌 것입니다. 쉽게 말해서 오늘부터는 이 옷을 입어야 한다고 말한다면 그 말을 누가 그렇게 쉽게 들을 수 있겠습니까? 더 나아가서 베델로 다시 돌아가는 것도 그렇게 쉬운 일은 아니었을 것입니다. 세겜에서 일어난 일로에서 야곱은 이제 가나안 족속들과 원수 관계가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을 주시기 전까지 야곱은 크게 두려워했을 것입니다. 가나안 족속들이 세겜이 당한 일 때문에 복수심으로 가득 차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들에 비해서 야곱의 군사력은 비교가 되지 않았습니다. 더구나 베델로 출발한다면 언제든지 쉽게 공격을 당할 수도 있었던 것이 있었, 언제든지 쉽게 공격을 당할 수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야곱은 이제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출발을 하였습니다. 이것이야말로 우리에게 믿음이 무엇인지를 확실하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믿음이란 것은 철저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는 것입니다. 철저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는 것이 바로 믿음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확실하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세겜에서 모든 우상과 귀걸이를 묶고 베델로 출발을 하였을 때 하나님께서 모든 고을들을 크게 두려워하게 하셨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하여 야곱과 그의 모든 족속들이 안전하게 베델에 도착할 수 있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어떤 방식으로 모든 고을들을 크게 두려워하게 하셨는지는 기록이 없어서 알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이 사실을 통해서 야곱은 여호와 하나님이 가나안 땅을 다스리는 유일한 통치자라는 사실을, 통치자라는 사실을 확신할 수 있었을 것입니다. 이제 더 이상 야곱은 가나안 땅 사람들을 두려워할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가 하나님을 신뢰하는가 아니면, 아니면 그 하나님을 불신하는가였던 것입니다. 베델에서 야곱이 삼십 년 전에 서원한 대로 이제 단을 샀습니다. 하나님께 예배를 드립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그에게 언약의 축복을 허락하셨습니다. 하나님은 그에게 나타내셔서 이제 자신의 이름을 알려주셨습니다. 야곱에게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고 계시하셨습니다. 이 전능한 하나님이 바로 엘샤다이라는 말입니다. 엘샤다이가 전능하신, 나는 전능하신 하나님이라는 말입니다. 창세기 십칠 장 일 절에 처음 나오는 표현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이 구십구 세 때에 그에게 나타나셨습니다. 이때 아브라함과 아브라함에 속한 모든 사람들이 할례를 받음으로 하나님과 언약을 체결하였습니다. 이 엘샤다이라는 단어를 들었을 때 그는 틀림없이 자기 할아버지 아브라함의 언약을 상기하였을 것입니다. 더 나아가 하나님께서는 베델에서 야곱의 새 이름도 상기시켜 주셨습니다. 이미 야곱은 얍복강에서 하나님과 씨름하고 나서 이스라엘이란 이름으로, 이스라엘이란 새 이름을 얻었습니다. 하지만 야곱은 그 이름에 걸맞는 삶을 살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이제 하나님께서는 야곱과 언약을 갱신하면서 새 이름을 확정해 주십니다. 그 결과 야곱은 하나님께서 이전에 아브라함과 이삭에게 약속하셨던 모든 약속들을 그대로 물려받게 되는 것입니다.
조금 특이한 것은 많은 국민들이 야곱에게서 날 뿐만 아니라 왕들도 야곱의 허리에서 나올 것이라는 약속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땅도 약속으로 받게 됩니다. 야곱은 돈을 주고 땅을 사려고 하였습니다만 약속의 땅은 이렇게 하나님으로부터 받는 선물이어야 하는 것입니다. 땅을 받는다는 것은 우리 말, 우리처럼 땅 부자가 되라는 의미가 아니고 그 땅을 다스리는 자로 살게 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땅을 하나님께서 하나님으로부터 땅을 선물로 받는다는 것은 그 땅을 다스리는 자로 살게 된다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해 봅니다. 야곱의 생애를 통해서 우리 자신을 비추어 볼 때 인생은 어떤 측면에서 반복이 된다는 느낌을 받게, 갖게 될 것입니다. 삼십여 년 전 야곱은 자기 형을 피해서 베델로 가게 되었습니다. 이제 그는 가나안 족속들의 위협을 피해서 베델로 또 가게 되었습니다. 베델은 이름 그대로 하나님의 집입니다. 하나님의 집은 두 가지 기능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는 자기 백성들에게 피난처가 되시고 다른 하나는 예배 장소입니다. 이 베델은 오늘날 교회를 예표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교회에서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고 그 말씀에 따라 우리의 전 삶을 회개하고 하나님의 명령을 순종할 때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는 회복이 되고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모든 복들이 우리와 우리 자녀들과 우리 후손들에게 임하게 될 것을 믿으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예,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야곱이 삼십 년 동안 베델로 올라가지 않고 세겜 땅에 머물다가 하나님을, 하나님과의 언약을 잊어버렸습니다. 그래서 많은 고통 가운데 다시 하나님을 회복하는 역사를 우리가 보았습니다. 역시 회개를 통해서 자기 정체성을 회복하고 그동안 이방 우상을 섬겼던 모든 것들을 다 땅속에 묻어버리고 이제 약, 어, 예, 예, 이 베델을 향해서 올라갔을 때 하나님께서는 주변에 많은 어, 가나안 사람들에게 꼼짝 못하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땅을 다스리게 하셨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도 하루바삐 회개하고 주님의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고 주님과의 맺은 언약을 갖고 아버지여 평생 하나님의 뜻에 합당하게 살아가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아버지여 우리뿐만 아니라 우리 자손까지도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되게 하여 주셔서 만대의 복을 받는 귀한 믿음의 가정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빌고 원하올 때 이 모든 말씀 아무 공로 없으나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